천은사에서부터 쉰움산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내려오겠습니다. 저 멀리는 두타산입니다. 두타산까지는 가지 않고 쉰움산만 가는데, 자, 여기가 산행 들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척에 있는 쉰움산에 왔습니다. 오십 개의 우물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오십정산, 쉰움산이라고 합니다. 먼저 천은사를 구경하고 쉰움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를 건너면 이렇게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주차하고 올라오면 됩니다. 이스, 이승휴 선생 사당입니다. 고려시대 뛰어난 문인이자 정치가 이승휴 선생이 벼슬을 버리고 내려와 집을 짓고 살던 터입니다. 정안사 이승휴 선생님의 옛날 집터입니다. 극락보전 옆에 보면 두타산 신음사 가는 길이 있습니다. 두타산, 두타산 신음사 있습니다. 목련 봐! 아직도 예쁜 목련이 피어있네요. 목련이 무슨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어. 목련이 아주 예쁘게 피어있습니다. 삼척 천은사 목조 아미타 삼존 불자상. 아, 고즈넉한 절의 풍경 너무 멋있습니다. 약사전 앞에 있는 두, 두 그루의 목련이, 자목련 너무 멋있습니다. 약사전 옆으로 가면 등산로가 나오는데 여기서 등산로를 따라 가겠습니다. 여기는 집이 다 찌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약사전 뒤로 된 등산로를 따라 올라갑니다. 이게 등산로 가는 길입니다. 쉰움산 올라가는 길. 삼척에서 굉장히 유명한 산 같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잘 만들어 놓고 계곡을 건너서 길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새로 밧줄로 길을 다 만들었어요. 완전, 완전 새 밧줄이야.
천은사에서 팔백 미터 올라왔고 두타산 정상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길 따라 계속 가면 두타산성과 연결된다고 합니다. 두타산으로 가고 싶네요.
이렇게 돌이 굴러떨어져 있네요.
돌사태로 돌을 그냥 딱 또 잘 쌓았네. 아우, 연두 연두 너무 예쁘다. 연두빛. 아, 새 물풀의 나무.
물풀에 나무.
아, 새 물풀의 나무.
쇠.
첫 번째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너무 멋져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유, 멋있다 아주.
여기 어디가 생각나냐면 인왕산 기차바위 올라가기 전 휴식처 거기다.
엄마 이, 이 소나무 좀 봐.
명품이다 야. 어, 수려해. 이게 병풍에 나오는 그림 아니야? 생수와?
엄청난 바위 군락지입니다. 신, 신, 신의 기운이 있는 곳입니다. 야, 이렇게 받쳐놨어. 돌 하나가 큰 바위를 받치고 있네. 와, 어마어마하죠?
여기도 수도하면 여기 저기 뭐 했다.
거기 바위 하나 받쳐놓은 거 봐요, 그거.
어.
야, 이런 데 보러 가야, 보고 가야지.
응.
야, 응.
저까지 있어. 어머, 여기 장관이다.
와, 장관이죠. 와.
어머, 웬일이야?
야, 야, 바위, 바위, 바위들이 그냥 색깔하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색깔도 막 진하고 흐리고. 아유, 세상에.
그러니까요. 등산만 하면 안 돼요. 저는 이런 걸 다 찾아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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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넓은 거.
아, 이봐요, 이봐요. 어마어마하죠.
아, 어마어마하다. 저 사람도 어째 여기랑 하고.
야, 그러니까요. 야, 아하.
안 다칠게. 안 다칠게.
서산 마애불 못지않은 바위입니다. 여기다가 손만 대면 마애불 하나 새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의 마애불을 새겨라.
우와, 야, 멋있네. 야, 뭐, 어마어마한 바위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아우, 예, 너무 예쁘다. 여기도 구멍이 하나 있고, 저, 어우, 소나무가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어우, 좋다. 저 돌탑지구나. 아, 멋있게 했네. 정말 멋있는 산이네요.
바위에 홀로 자라고 있는 소나무와 함께도 사진을 한 장 찍습니다. 너무 멋있어서 소나무 기운을 받고 싶습니다.
내 소나무.
이런 게 있을지 누가 알았어. 야. 나도 찍.
우물도 많고 돌탑이 다 쌓여야 돼요. 돌탑지구.
바위가 안 미끄러워요. 아이고. 야, 너무너무 소나무도 좋고.
아, 소나무가 싱싱해.
이 소나무 봐, 이 소나무.
통통한 게 아주 탐스럽고.
이 소나무, 이 소나무 끝내주기 싱싱해요. 지금 이제 돌탑이 쌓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사람들이 하나하나 쌓으면 이제 언젠가는 저렇게 멋진 돌탑들이 다 만들어지겠죠.
제이의 마이산.
멋진 소나무 숲이 앞에 나타납니다. 완전히 피톤치드 제대로 된 힐링 산행입니다. 누구나 힘들 때 아주 예쁘게 반겨주네. 아이고 예뻐라. 어. 천은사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올라왔네. 대회를 하고 있네요. <laughs> 제 일 등 하신 분 같습니다. 제 영상에 찍었습니다. 뒷모습. 올라가면 두타산, 여기는 쉰움산입니다. 쉰움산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쉰 개의 우물이 있는 산이라 그래서 쉰움산이라는데 오십 우물정, 오십정산이라고도 합니다. 아샤, 아이고 무슨 빵떡 쌓아놓은 것 같네요. 차곡차곡 차곡차곡 능선을 따라 쌓아놨어. 차곡차곡. 여기도 강원 어르신 클럽이죠? 네. 강원 어르신 <laughs> 등반대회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아, 정말 좋은 산입니다, 여기요. 예, 너무 좋은 산이에요. 아, 얘도 거북이네요. 거북이가 어디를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거북이 모습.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 너무 멋있다. 어, 언니 어서 오세요. 이야, 여기. 와, 너무 좋아요, 이제. 여기는 거북이 등 껍질입니다. 거북이 등 껍질입니다. 안녕. 거북이 등 껍질. 와, 너무 멋있다. 어, 이 속에도 우물이 하나씩 있는데? 어, 멋있어. 아, 밑으로, 밑으로. 와, 와, 야, 여기가 울산바인데요, 아주. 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내려가면 이렇습니다. 저 위에는 완전 절벽인데, 오른쪽은 쉰움산, 왼쪽은 두타산. 여기가 쉰움산이네요.
여기가 쉰움산. 어, 무슨 돌탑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 여기 돌탑. 여기는 쉰움산이고 저리 가면 두타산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쉰움산. 와요, 쉰움산. 뭐 다람쥐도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정말 멋있네요. 아주. 어휴, 어쩜 이렇게 멋진 산이 있다니. 너무 멋있었는데. 여기 우물, 우물이 오십 개짜리 우물 여기 있네. 오십 개 되겠네. 오십 개 우물을 세야 되는데 셀 시간이 없네요. 한 오백 개 되겠는데? 어. 정상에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는 길이 없어서. 오, 오십정. 여기 정상석이 여기 있습니다. 오십정. 와, 야, 야, 멋지다, 멋져 정말. 와유, 야, 와, 야, 이게 울산바위, 울산바위. 진짜 울산바위보다 더 멋있습니다. 오, 여기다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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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한 봄, 봄빛 산의 모습과 이 바위들. 야, 와, 정말 멋있습니다. 와, 야, 오십정 정상입니다. 어, 여기 앉으라고.
예, 알겠습니다.
나 앉으라고?
어. 저 위에 올라가면 돼요? 저 앞에.
울산바위 용아장성.
소나무 위에 길 있죠?
용아장성하고 갔다 오고요.
길 있죠? 길 있죠?
일 있죠.
오케이.
그거는 그냥 일부분만 내가 몇 장만 찍는 건데.
야, 우물도 야 오십 개도 넘는다, 야. 그, 오, 무섭다.
아래쪽은 절벽이 절벽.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안 알려져서 이 난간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올라가, 올라가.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구멍들이 대단합니다. 물이 떨어지면서 침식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빨강은 마그네슘, 철, 철분과 마그네슘.
아니, 까만 거는 지금 이끼가 묻어 있어요.
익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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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거는, 예, 철분이 산화돼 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
주황색. 석회암 아니야? 이렇게.
아.
초록색 같은 거. 이 탁분이 물 들어있잖아.
자, 두타산 가는 방향으로 잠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쉰움산의 송림입니다. 아유, 이야, 응, 야, 야, 이거 일부러 세워놓은 건가?
얘를 갈수록 숨은 비경을 보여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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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다 부처님 같아.
아니겠지? 설악산 황철봉 같은 길입니다. 송림을 따라서 지금 걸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야, 아, 여기도 그냥 여기 여기 이 바위인가? 와, 멋진 바위지대. 야, 여기 여기도 송림이네. 완전히 우뚝우뚝 솟아있는 바위 모습입니다. 아, 아, 멋있어. 여기 봐요.
여기 길 맞아?
예, 길이에요.
길이야?
바위 밑에 정원을 만들었어요.
와.
소나무도 하나 심고 철쭉도 하나 심고. 야, 야, 응.
이거지. 아까 그 사람이 보여준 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
어.
너무 무슨 암릉지대야.
들어가세요. 아, 어, 그래, 거기 그래. 그리고 얘를 키를 크게 하려면 약간 요렇게.
어, 어. 바위가 너무 멋있습니다.
나는 아, 멋있어요.
나무도 너무 멋있다. 여기 진짜 최고다, 최고.
음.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한번 찍고.
금강산에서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일만 이천 번.
가장 전망 좋은 식당입니다. 금강산 일만 이천 봉을 보면서 지금 우유랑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짜자잔. 어, 짜자잔.
우유입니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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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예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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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빛깔.
자, <laughs> 자, 비닐장갑 하나 끼고
시대. 비닐장갑 어디다 놨어?
손, 손 닦는 것도 갖고 왔어.
토마토 너무 건강해. 둘이 반 잘라 그랬어. 반 씹어. 저 소나무 봐. 어,
응, 너무 멋, 멋지게 자라지 않아요, 소나무?
앞으로 왔다. 반대로 얘기하면 되게 좋아해.
응.
저는요, 여, 아때, 여태까지 너무 성실하게 살아서 좀 불성실하게 살려고요.
단전. 그래, 그래, 맞아.
<laughs> 땡땡이도 까고요.
맞아. 커피 좀 있어? 응. 너무나 멋진 소나무들 안녕입니다. 아우, 진짜 멋지다. 우리는 이제 힐링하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천은사 쪽으로 하산한 다음에 서울로 고고. 야, 최고입니다. 오십정의 모습. 자, 우리는 이제 이리로 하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양심적이지 않아 진짜.
아니, 신을 접한 인간들이
편안하게 하산하고 있는 길입니다. 유격 하산하십니다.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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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아주 힘차게 하죠. <laughs> 빨간 리본을 따라 하산하면 됩니다. 별 이정표는 없는데 빨간 리본을 따라 새로운 하산길이 나타납니다. 너무너무 예쁘네요. 맨달래길입니다. 아, 예뻐라. 야, 명품 소나무가 자라고 있고 너무나 멋진 바위가 우리 앞에 떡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로 내려갑니다.
장관이야.
장관이야, 장관. 야, 어떻게 이런 바위들이.
응.
쉰움산이 진짜 예사산이 아니네요, 아주.
응? 응.
어? 보통 산이 아니야, 이거.
어, 어, 이름도 특이했어.
무슨.
끝에.
아휴, 너무 멋있다, 아주. 정말 멋있어요. 이야, 잠깐만, 여기 길 잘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길을 잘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올라가서 저 뒤로 돌아내, 어, 저 바위 뒤로 내려갈 모양입니다.
길이잖아, 이게.
야, 야, 어마어마한 바위다, 아주. 이 무슨 울산 바위가, 어, 저리 가라네. 저 빨간 리본을 찾아서 올라가서 다시 돌아서 내려가겠습니다. 사람의 얼굴이 한 모습이네. 와, 와, 여기 봐요. 너무너무 멋진 바위네요.
빨간 줄이 없는데.
가만히 있어봐, 이리 오세요. 너무너무 멋진 바위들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서 천은사 가는 하산길을 못 찾아서 다시 원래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산길이 사람이 잘 안 다녀서 그런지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휴, 저 언니들은 벌써 저기까지 내려갔네요. 원래 자리로 가서 왔던 길로 되돌아 내려가겠습니다. 저 언니가 굴러 떨어뜨린지 안 떨어질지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간다, 비켜, 비켜.
꼼짝도 안 하는데요. 자, 어서 오십시오. 우리 아까 쉬었던 데 왔습니다.
우리 아까 여기서 쉬었잖아.
예.
아이고, 좋은 거.
천은사 영 점 일 킬로미터 다 왔습니다. 저기 웬 큰 바위가 또 하나 있네. 자, 우리는 천은사 여기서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쉰움산 너무 멋진 산이었습니다.